안녕하세요. 라미쌤이에요. 오른발은 carriage 가운데 무릎 접고 왼발은 앞쪽 shoulder block을 발바닥으로 밟아줍니다. 박스 중간에 팔꿈치 접어 올리고 엉덩이 띄워 준비. 마시고 내쉬며 carriage를 밀어내어 골반은 정면을 향하고 팬티라인 펼쳐줍니다. 골반이 처져서 옆구리 수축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마시고 접었다가 내쉬며 어깨 나란히 골반 정면 바라볼 수 있도록 밀어내주세요. 마시고 무릎, 골반 접으며 힌지로 들어왔다가 내쉬며 밀어주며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 힘주세요. 이제 왼발을 헤드에 무릎 펴서 올리고 오른 무릎 고관절 접어 힌지로 준비 후 내쉬며 up. 내쉬며 밀어낼 때 골반 높이까지 들어주시면 돼요. 마시고 down, 내쉬며 up. 오른 정강이 밀어내며 둔근 힘줄 거예요. holding하며 왼손 뻗어 버텨줍니다. 삼 초, 이 초, 일 초. 다음 동작은 왼손을 박스 세로면을 잡아주고 양발은 shoulder block에 터치하는데 왼발을 앞에 둘 거예요. Carriage 밀어내며 플랭크 자세로 일어나실 때 버티는 오른팔 전완근은 계속 밀어내며 어깨 안정화. 일어날 때 허리 무너지지 않게 배꼽은 등으로 붙여주며 어깨와 골반은 바닥을 바라볼 수 있도록 오른쪽 엉덩이를 더 밀어내요. 박스 위 누워 양발은 shoulder rest 위에 올려주세요. 내쉬며 골반부터 말아 분절하여 올라오며 양쪽 골반 높이가 동일하게 복부는 납작하게 힘주세요. 발의 정렬이 틀어지지 않게 무릎 사이 간격 유지해주세요. 내려올 때도 윗등부터 천천히 내려줍니다. 고관절 앞이 신전될 수 있도록 햄스트링에 집중하여 carriage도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Bridge 자세로 up한 상태에서 둔부 힘으로 발바닥을 밀어대며 무릎을 펴줄 거예요. 골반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둔근과 햄스트링에 더욱 집중해주세요. 무릎이 벌어지거나 모이지 않게 정렬 유지하며 천장을 향하도록. 박스 위 엎드려 shoulder block에 양발 터치, 내쉬며 무릎을 띄워볼 거예요. 마시고 down, 내쉬며 up. 배꼽은 천장으로 끌어올려주며 거북목 되지 않게 전완근 밀어내며 귀와 어깨 멀어지게 유지.
견갑골 안정화와 요추의 안정화된 상태로 동작 진행합니다. 하지의 flexion과 extension 동작을 통해서 대퇴사두근의 자극과 코어 활성화를 높여볼게요. 내쉬며 복사근의 자극, 배꼽은 등으로 붙인 상태. 이제 양발을 carriage 중앙에 골반 넓이로 준비해요. 내쉬며 뒤꿈치 띄우며 플랭크, 마시고 in, 내쉬며 down. 복부 힘으로 carriage 끌고 오며 아랫배와 허벅지 가까워지며 오리 엉덩이 자세로 in. 어깨가 따라 내려가지 않도록 고정하고 진행해요. 뒤꿈치에 체중 실어주며 손바닥 밀어내줍니다. 이제 왼 발등 shoulder block 위에 두고 내쉬며 up. 골반이 따라 열리지 않게 바닥을 바라보며 진행해주세요. 높이 들어 올리기보다 배꼽에서 발끝 멀어지게 무릎 구부러지지 않도록 최대한 길게 뽑아냅니다. Holding 후 오른발로 carriage in out 해주세요. 발바닥 뒤꿈치 쪽으로 체중을 보내줍니다. 골반이 한쪽으로 밀려나가지 않도록 체중심 가운데로 위치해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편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